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이 매물을 쌍용의 체어맨 중고차 이 자동차를 한 5개월 전에 올렸었어요. 5개월 전에 올리고 지금 가격적인 부분이 확 다운이 돼서 딱 다운이 되자마자 고객님께서 일단 연락을 주셨거든요. 청주에서 유튜브 정말 구독자님이 연락을 주셨고, 그 다음에 찍은 지 조금 오래돼서 저도 다시 한번 점검을 받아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고객님이 일단은 산다는 의지가 너무 강하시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 이제 차량 상태를 정확하게 고지를 해야 돼서 일단 계약금을 제 통장으로 받고 이제 차 상태가 이상하면 다시 돌려드리겠다 라고 해서 지금 이제 고객님한테 보내기 전에 카센터로 지금 가서 한 번 더 점검을 최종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 지금부터 보시죠. 이렇게 탁송 보내기 전에 저희 카센터에 와서 점검 미리 받으려고 이렇게 왔고요. 하부랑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어떤지 지금부터 체크를 꼼꼼히 해보겠습니다. 그 과정 지금부터 보실게요. 이렇게 이제 하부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보실게요.
얼마나 짜겠어?
네. 이렇게 보면은 여기 등산 조인트는 양쪽에 지금 짱짱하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하체를 좀 들어서 볼게요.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네, 연식 대비 지금 깨끗하게 이렇게 보이는 그런 차량이라고 아까 카센터 사장님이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완벽하게 지금 네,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80% 정도 남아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타이어도 70% 이상 남아 있고, 네. 하부는 다 체크했으니까 일단 내려서 이제 엔진룸 좀 열어서 확인 좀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체어맨 W를 이렇게 타고 직접 여기에 나왔는데요. 왜 이렇게 나왔냐면 그 전에 한 3일 정도를 조금 들어온 지 오래된 차량이라서 한 3일 정도 완벽하게 관리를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오일도 갈고 그리고 하부를 떠서 다 점검을 마친 차량입니다. 외관도 세차를 깨끗이 하고 안쪽에도 조금 더 신경 써서 완벽하게 깨끗이 닦았습니다. 네, 그러고 이제 이 차량을 청주로 탁송을 보내는데요. 정말 체어맨 W가 왜 좋은지, 왜 신차 가격이 1억이 넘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진짜 연식이 2008년식인데도 불구하고요. 진짜 외관이 한번 찍어주세요. 너무 멋있어요. 네. 네, <laughs> 여러분 보셨죠? 이제 이 차량이 완벽하게 지금 정비를 끝나서 내일 오전에, 오늘은 좀 지금 시간이 한 8시가 조금 넘었어요. 그래서 내일 오전에 일찍 청주로 탁송을 보낼 건데 고객님이 그래도 믿고 한 번에 탁송 문의를 주셨고 좀 올린 지는 조금 됐지만 그래도 박경은 실장 이렇게 믿고 청주로 탁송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받아보시면 되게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받아보시고 저한테 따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비대면 탁송, 그리고 고객님들 앞에 서서 열심히 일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